여러분은 물티슈 고를 때 뭘 가장 많이 고민하시나요? 크기? 두께? 역시 가격? 이제 아기 물티슈는 세 가지를 꼭 따져보세요. 프랭클린을 쓰는 이유가 있다니까요. 첫째, 소듐 벤조에이트가 없는지 확인하기. 아기 입이나 피부에 닿기에 무엇보다 성분이 중요한데요. 프랭클린 물티슈는 알레르기나 천식을 유발하는 소듐 벤조에이트가 전혀 들어있지 않아서 안심할 수 있어요. 성분 단 여덟 개 모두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은 물론 향료와 추출물을 전혀 넣지 않아서 안전해요. 둘째, 흰 연기는 미세 플라스틱이 없다는 증거. 프랭클린 물티슈는 미세 플라스틱이 없는 자연 생분해 레이온 원단을 백 퍼센트 사용해서 친환경적이에요. 친환경 레이온 원단은 흰 연기가 나는 거 보이시죠? 셋째, 무게를 확인하라. 타사 대비 더 넓은 면적에 도톰한 두께, 부드러운 엠보로 더 많은 수분을 오랫동안 머금고 있어요. 그 결과 육백팔십 그램. 와, 이 압도적인 중량 느껴지시나요? 이제 얇고 손바닥만한 물티슈를 여러 장 쓰는 것보다 크고 도톰한 프랭클린 물티슈 한 장으로 끝내세요. 이걸로 운동해도 될 것 같은데? 샥, 샥.